중산고 기출문제 서술형 6번 해보겠습니다. 두 집합 AB에 대하여 A에서 B로의 함수 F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할 때 F1이 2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함수 F의 치역이 B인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함수값 F1의 값이 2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부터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F1이 갈 수 있는 데가 두 군데가 있죠. 1 아니면 2, 그죠? 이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서 A가 있고 1, 2, 3, 4, 5, B는 1, 2, 3. F1이 1 아니면 2로 갈 수 있는 두 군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F의 2부터 F의 5까지는 다 1, 2, 3으로 다 갈 수 있으니까 모두 세 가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2 곱하기 3의 4제곱 하면 되죠. 그래서 162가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함수 f의 치역이 b인 경우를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1A 정역의 1, 2, 3, 4, 5를 세 개로 분할해 가지고 1, 2, 3으로 분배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원소, 먼저 이거부터 치역이 b인 경우 그러면 A 원소가 다섯 개니까 3개, 하나, 하나로 분할하는 방법은 5C3 10가지가 있고요. 2개, 2개, 하나를 분할하는 방법은 5C2 곱하기 3C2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15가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분할하는 방법은 10 더하기 15, 25고요. 그 분할한 후에 B 원소 1, 2, 3에 분배해야 되니까 3팩하면 됩니다. 그래서 150이 되겠습니다. 자, F1이 2보다 작거나 같은 함수의 개수는 162개가 있고요. 치역이 B인 함수의 개수는 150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게 중복될 수가 있죠. 이거나 돼 있으니까 겹쳐져 있는 부분을 빼야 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그 다음에 F1이 2보다 작고 2고 그 다음에 치역이 B인 경우 구해서 뺄셈 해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F1이 첫 번째, F1은 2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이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됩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함수값 F2에서 F5가 F1의 함수값 외에 나머지 원소 두 개에 대응되는 경우가 있겠죠? 왜 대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2의 4제곱 함수의 개수에다가 상수함수를 빼야 되니까 두 개를 빼야 됩니다. 그래서 14가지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두 번째 F의 2부터 F의 5가 F1을 포함해서 대응을 하면 이것도 이제는 분할해야겠죠. 남은 원소가 F2부터 F5까지니까 원소의 개수가 4개고 이거 4개를 세 번을 분할하면 2개, 하나 하나로 분할해야 됩니다. 그럼 이거는 4C2고요. 4C 곱하기 이제 1, 2, 3으로 분배해줘야 되니까 3팩 이렇게 하면 36가지죠. 그럼 따라서 겹치는 부분은 이 두 개, F1이 두 개씩 있고요. 그 다음 나머지 원소가 대응되는 게 14개하고 36개가 있으니까 합치면 100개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정답은 자, 162 더하기 150에서 100을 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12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